다 이리 와, 이리 와. 일타 일수야, 일타 일수. 요 앞에 돌바닥, 바닥 끌면 돼요. 바닥 천천히 걸리지 않게. 계속 오고 있어요, 입질. 너무 잘 오는데? 바닥만 끌면 쳐, 바닥만 끌면. 그렇지. 나이스. 바닥을 끌어야 돼, 바닥을 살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바늘털이 안 당하게 땅으로 빨리 꺼내면 돼요. 더블이네, 더블. 어, 사람 많이 왔습니다. 나이스. 나이, 아니, 잠깐만, 광명에서 잠깐. 나이스. 손으로 잡아요. 나이스. 어우, 더 여기 터졌습니다. 장수지 상류고요. 막 나옵니다. 예, 장수지고요. 예, 잘 나옵니다. 저녁 피딩이고. Nice. Triple, triple, triple 찍어, 트리플. 셋이 한번 찍어, 셋이.
저도 액션을 주고 싶어요.
어, 호핑 주고 액션 주고 끌고 지금 딱 요런, 요런 거 할 때거든, 지금. 서로 그냥 아주. 아, 나이스. 낚시님, 낚시님. 팔월 십일? 예, 팔월 십일 장수지 저녁 피딩이고요. 석축 쪽 물이 빠졌는데도, 예, 한 지금 다섯 명 정도, 예, 계속 잡고 있습니다. 다들. 일타 일수입니다. 일타 일수. 지금 저희도 지금 아래쪽에서 하고 있는데, 아, 어마어마합니다. 장수지 저녁 피딩이고요. 예, 상류 쪽에, 예, 너무 잘 나옵니다. 던지고, 예, 여기 전체가 다 돌바닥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바닥 찍고, 예, 호핑하거나 슬쩍 끌거나, 예, 그러면 빵빵 칩니다. 보시죠? 예, 쳤죠? 예. 아, 빠졌습니다. 빵빵 칩니다. 빵빵. 이렇게 쉽게 배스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던지고, 예, 바닥 가라앉히고요.
그리고 예, 살짝 호핑을 주든지, 예, 살짝 끌었다가 놓고요. 무빙 액션을 줘야 됩니다. 나이스. 예, 광배스님. 그러니까 요럴 때 뭐 더블 링거, 더블 링거 던져가지고 바닥 천천히 끌고 스테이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요런 낚시는 액션을 계속 줘야 됩니다. 액션 주고, 예, 액션 주고 끌고, 예, 스테이 딱 하면은 폴링에 땅땅 치는. <gasps> 다행입니다. 많이 잡으세요. 이게 지금 저녁 피딩이니까 빨리 많이 잡으세요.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인사 좀 드리고 싶어갖고.
아, 예. 닉네임이 뭐예요?
김관혜나 깨소금 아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 그렇게.
물었다 뱉었다 아주 그냥. 나이스. 예, 광명배스님 지금 막 잡고 있고요. 다들. 좋아, 사이즈 좋네.
빨리 좋아.
안 불렀으면 어떡할 뻔했어. 저 밑에서 또 주구장창 더블링어 던져놓고 또.
무슨 삽질하고 시작했어.
나이스. 어우, 힘쓴다. 어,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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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광명배스 준비해, 준비해, 광명배스. 아니, 오자 찍을 준비하라고 얘기한 건데.
저 아는데요?
아, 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는 좋네.
나이스. <laughs> 우리 <laughs> 배잡님 좋아. 와, 오늘 지금 배잡님 오늘 뽕 맞습니다. 뽕. <laughs> 배스 거의 못 잡고 있다가 지금 양평에서 한두 마리, 예, 왕수천에서 꽝 치고, 그래서 오기를 지금 여기 해창만 독출하는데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일타일수. 일단 빨리 땅으로 끌어올려요. 터지기 전에. 땅으로, 땅으로. 그렇지. 장난 아닙니다 지금. <laughs> 초보가 저런 뽕 맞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계속 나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계속 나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유, 그랬으니. <laughs> 챔질 액션만 보면은, 예, 오자 같은 예, 챔질 쫙 하니. 배스 접을 때까지 님도, 예, 생애 첫 해창만인데 막 잡고 있고요. 광명배스님도, 예, 배스 계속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낚시님, 예, 아, 좋습니다. 스베로 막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 빵 좋습니다. 아, 이거 재봐야 될 사이즈인데, 아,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장수지 배스고요. 예, 한 번만 펴주세요. 줄자 피고 딱 있어요. 제가 책임질 테니까. 아, 이번에도 튀면 너 진짜 혼난다. <laughs> 이번에도 튀면은 오케이. 사십팔, 구, 사십팔. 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예, 전남 고흥 해창만 장수지고요. 토요일 저녁 피딩 보고 있습니다. 난리입니다. 난리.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느나 느나. 예, 보십시오. 계속 잡고 있습니다. 느나 느나고 프리리그 빠르게, 예, 그 다음에 spinnerbait 뭐 다 나옵니다. 해 넘어가기 직전이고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 여기 해창만 광우배스님 빼고 둘 다 처음 오신 분들인데 어마어마한 손맛 보고 있습니다. 느나 느나 이렇게 잘 나올 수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박, 느나 느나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대박, 대박. 예, 예, 예.
아,
완전히 뭐
빨리 해야 돼요, 낚시 지금.
<laughs> 어떤 상황인지 짧게 잠깐만요.
<laughs>
저기 또 나왔다 그러고. <laughs> 낚시님, 예. 하,
아,
이런, 이런 경험 다음에 없습니다. 예. 아, 교수님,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 설명해 주세요.
저녁 피딩 보러 장수지 왔고요.
예.
저희는 저기 중류 쪽에서 열심히 던지고 있는데 입질 없이 갑자기 캠프님 전화 가지고 빨리 올라오라고.
예. 열심히 풀, 빨리 와라, 위로.
그래서 올라왔더니 던지고 바닥만 살짝 긁으면 바로 한, 한 번씩 입질.
어떤 상황입니까?
예.
떵떵 때리는 액션 빠르게 팡팡 주고, 예, 전형적인 장수지 저녁 피딩이요.
예.
아주 좋습니다. 넣으면 나와가지고 경기 북부랑 예, <laughs> 많이 비교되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경기. 예. 사실 이게 여러 가지 캐스팅이나 여러 가지가 완벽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막 물어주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재밌죠?
네,
지금 이번에 미션 열 마리였죠?
네, 예, 거의 다 채웠습니다.
대충 채웠죠? 넘었습니다. 넘었습니다.
예,
예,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very very 땡땡 큽니다, 진짜.
<laughs> 그 다음에 배점님 어때요?
네. 아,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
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명한 건 캐스팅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덜 잡은 거예요. 네, 빨리빨리 걸어가요. 이제 우리도 지금 몸 <laughs> 이게 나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금방 어두워진다고.
내일 아침에 여기로 오실 건가요?
여기 해야죠. 뭐 어디 다른 데 할 데가 없잖아요. <laughs> 아니면은 만약에 낚시님만 원하면 아까 했던 땡볕 했던 다리 밑에서 <laughs> 잔챙이 잡으면서. <laughs> 근데 이게 낚시님 저녁 피딩하고 아침 피딩하고 완전 틀려요.
예.
장수지는
예, 예, 예.
저녁 피딩이 훨씬 좋고 아침 피딩은 그렇게 막 길지도 않고 파이팅 넘치지도 않아요.
예. 어, 어.
원래 그래요 이게. 그리고 그 배점님, 제가 아까 뭐 하냐고 빨리빨리 하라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빨리 끝나요 피딩이.
네. 예.
그 피딩에 만약에 내가 백낚시가 본인이 백낚시가 나거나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아, 네.
못 잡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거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연습하고.
네.
날파리도 엄청 달라붙었네. 빨리빨리 갑시다. 네. 이야, 잘 잡는다. 나이스.
나이스. 예, 슬슬 시작됩니다. 왔습니다. 아우, 크다. 크다. 아, 씨. 아! 말도 안 하고 조용히 뽑고 있었는데, 그, 대꾸들아. 아, 광명에서 봤지? 보기는 봤지? 아, 컸는데. 맞습니다. 아, 힘쓰는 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힘쓰는 게. 힘쓰는 게. 오! 오짱 가요. 오짱 가요. 아, 오짱 가요. 오짱 가요. 오짱 가요. 와, 오자입니다. 예. 보셨죠? 예, 아침이고요. 장수지. 간절히 원하던, 예, 오자 나왔습니다. 자, 예. 누가 봐도 오자입니다. 예, 한 방입니다. 장수지 한 방. 예, 밝아오기 전이고요. 아, 힘 좋습니다. 하, 저녁엔 마릿수, 예, 아침엔 빵. 진리입니다. 절대 진리. 아우, 얘 또 튄다, 어제처럼. 예, 좀 눌러주세요. 예, 끝에 좀, 끝에 좀 잘 좀 눌러주세요. 그렇지. 따구십 또 여기 넘어갔네, 그지? 이렇게 딱 맞추고. 자, 찍어주세요, 사진.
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예, 장수지고요. 아침 피딩 보러 왔습니다. 어제 저녁에 예, 영상 보셨죠? 일타일수 대박이었습니다. 보통 이제 정, 장수지는 저녁 피딩의 활성도가, 마리수 활성도가 확 오르고요. 여름에. 어, 예년 작년 거 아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침에 일타일수로 나왔던, 어, 아침에 왔습니다. 해 올라오기 전이고요. 어, 베이트 피시들 어마어마합니다. 사이드에. 어, 그리고 어제 잡았던 데 도착했는데 수위는 좀 더 빠졌고요. 그리고 어, buzzbait로 막 다 탐색했는데 반응이 없었고, 예, 프리리그 스피드 크로입니다. 맞은편에 던졌는데 예, 떵 하고 입질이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힘 어마어마했고요. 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려서 올리자마자 라인 딱 터졌습니다. 아, 좋습니다. 장수지 어, 칠월, 아, 팔월, 예, 팔월 둘째 주입니다. 지난주 대박 마리수 쳤었고요. 장수지입니다. 아, 날파리 엄청 많고요. 아, 그래도 땀 많이 나지만 너무 좋습니다. 빠질 수도 있어요. 땅으로 빨리 올려야 돼. 어제처럼 라인 더 감아서 더 내려서 들어서 시계 왼쪽으로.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있어. 어우, 배 부른 거 봐. 빵. 여기 상황에서 그래.